AUTO DRIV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미래의 모빌리티와 혁신적인 차량, 그리고 자유로운 여행을 가능하게 하는 자동차들을 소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미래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고급 캠핑 라이프 스타일을 하나로 결합한 매우 특별한 모델입니다. 이공이육 현대 스타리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은 기존 스타리아의 혁신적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확장성을 보여줍니다. 가장 큰 특징은 후면에 하나의 차축이 추가된 육 엑스 육 구동 구조로, 이를 통해 적재력과 안정성, 적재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외관은 마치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부드럽고 미래적인 라인과 넓은 차체, 높은 지상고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대형 all-terrain 타이어와 확장된 휠베이스는 험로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뛰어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스타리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엔진 구성이 예상됩니다. 고출력 터보 디젤 엔진은 무거운 캠핑 장비를 싣고도 여유로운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낮은 회전수에서 강한 토크를 발휘해 산악 지형이나 모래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powertrain이 제공될 가능성도 있으며 이는 연비 개선과 함께 정숙한 주행 감각을 더해줍니다. 모든 바퀴의 동력을 전달하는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 상황에 맞춰 최적의 토크를 배분합니다. 서스펜션은 일반 스타리아와 비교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험로 주행을 고려한 고강성 구조와 adaptive 댐퍼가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반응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고 오프로드에서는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해 운전자에게 높은 신뢰감을 줍니다. 모든 차축에 적용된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는 만재 상태에서도 강력한 제동력을 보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은 완전히 다른 세계를 보여줍니다. 장거리 여행과 장기 체류를 염두에 둔 인테리어는 고급 소재와 실용적인 설계가 조화를 이룹니다. 높은 루프와 넓은 유리 면적 덕분에 실내는 매우 개방적이며 자연광이 풍부하게 들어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가 적고 통풍 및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캠핑 공간은 모듈형 구조로 설계되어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간단한 조작만으로 침대로 전환되며 성인 두 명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추가 옵션을 선택하면 가족 단위 여행도 가능할 만큼 활용도가 높습니다. 고급 매트리스와 은은한 ambient 조명, 뛰어난 단열 설계는 어디서든 아늑한 휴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주방 공간 역시 캠퍼밴의 핵심 요소입니다. 인덕션 쿡탑과 소형 냉장고, 싱크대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깨끗한 물과 오수를 분리 저장하는 탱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부 트림에는 전자레인지나 소형 오븐이 포함될 수 있어 야외에서도 폴로쓴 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접이식 테이블은 식사뿐만 아니라 작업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디지털 노마드에게도 적합합니다. 전력 시스템은 off-grid life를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루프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은 대용량 리튬 배터리를 충전하며 조명과 가전제품, 공조 시스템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합니다. 필요에 따라 보조 발전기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추가 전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냉난방 시스템은 소음이 적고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기술 사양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내비게이션과 오프로드 전용 지도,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에는 차량 상태와 구동 모드, 에너지 사용량 등의 정보가 직관적으로 표시됩니다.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카메라와 하부 카메라는 좁은 길이나 험로에서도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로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역시 모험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하부를 보호하는 skid plate와 강화 범퍼, 견인 고리는 실제 오프로드 환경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Roof rack 시스템을 통해 자전거, 카약, 추가 수납함 등을 장착할 수 있으며 후면에는 예비 타이어와 외부 수납 공간이 마련될 수 있습니다. 고성능 엘이디 조명과 라이트 바는 야간 주행이나 캠핑 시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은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 그리고 편안함을 균형 있게 갖춘 차량입니다. 크고 강인한 외형에도 불구하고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 덕분에 도심과 고속도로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험난한 자연 환경에서도 믿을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결론적으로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합니다. 사막을 건너고 산길을 오르며 도시를 벗어나 자유를 찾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진정한 캠핑의 자유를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미래형 차량과 캠퍼밴 리뷰를 보고 싶으시다면 AUTO DRIVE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